자, 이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작성할 앱이 블루투스 통신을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우리가 작성하게 되는 앱의 이름을 적절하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My First Bluetooth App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Next. 특별하게 수정할 내용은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앱 생성이 완료되면 대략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블루투스 통신을 하기 위해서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블루투스와 관련된 블루투스를 이용하기 위한 권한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권한은 manifest 파일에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manifest라고 하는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생성되었을 때 대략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이 위치에서 use permission 그리고 블루투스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permission과 블루투스 admin permission을 우리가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블루투스 admin이라고 하는 permission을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만든 앱이 블루투스 장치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수정하고 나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안드로이드 manifest 파일을 우리가 별도로 수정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곳에서 몇 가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블루투스 장치가 켜져 있는지, 또 만약에 꺼져 있다면 안드로이드 플랫폼에게 켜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모든 블루투스와 관련된 동작들은 블루투스 어댑터라고 하는 객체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제 블루투스 어댑터 객체를 저장하기 위해서 변수를 선언하겠습니다. 자, 이 블루투스 어댑터라고 한 변수에 블루투스 어댑터 객체를 저장을 해야 되겠는데 저장하는 방법은 앞서 설명한 것 같이 블루투스 어댑터 클래스에 getDefaultAdapter라고 하는 static method를 이용해서 어댑터 객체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투스 어댑터 객체를 가지고 온 뒤 먼저 수행해야 될 것은 이 어댑터가 현재 사용 가능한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isEnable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현재 어댑터가 켜져 있고 블루투스 어댑터가 켜져 있고 사용 가능하다면 isEnabled라고 하는 이 method에 의해서 true 값이 리턴 될 것입니다. 만약에 현재 꺼져 있거나 또 그래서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 method는 false 값을 리턴 해 줄 겁니다. 만약에 false 값을 리턴 했을 경우에는 블루투스 장치를 켜야 되겠는데 그때 우리가 start activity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전 수업 자료에 보면 start activity라고 하는 이 method를 이용해서 새로운 activity를 시작시킬 수가 있는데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intent라고 하였습니다. 이 intent 객체를 넘겨줘야 되는데 intent 객체는 이렇게 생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intent 객체에는 intent 객체를 생성할 때 실제로 시작시켜야 되는 activity를 위한 액션 값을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 이때 우리는 블루투스를 켜달라고 요청할 것이기 때문에 intent 객체를 만들 때 전달이 될 액션으로는 블루투스 어댑터 action request enable 이라고 하는 액션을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안드로이드는 우리가 요청한 바에 따라서 블루투스를 켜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실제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시키면 우리가 작성한 앱을 어디에서 실행시켜야 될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실제 안드로이드 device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일단 실제 device를 이용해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행하고 있는 이 device는 블루투스가 꺼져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앱에서 블루투스 실행 권한을 요청합니다. 허용할까요? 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물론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서 화면에 표시되어지는 형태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좀 전에 나왔던 그 화면에서 확인 버튼 또는 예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여러분이 작성한 이 앱이 블루투스 장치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블루투스 장치가 켜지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 시점이 실제로 요청하는 시점과 다른 비동기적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안드로이드 플랫폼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그 상태를 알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앱에서는 그 방송을 수신하여서 현재 블루투스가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작성한 이 앱에 새로운 방송 수신자를 간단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수신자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는 앞서 수업했던 자료를 참고하도록 합니다. 어쨌든 새로운 방송 수신자를 하나 생성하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만들고 있는 방송 수신자는 블루투스로부터 온 방송 내용을 분석하여서 어떤 방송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플랫폼에서 방송하는 것은 현재 네 가지 종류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한 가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네 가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수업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는 지금 이 실습에서는 켜진 상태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투스 장치가 완전하게 켜졌다면 우리가 간단하게 로그의 그 내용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방송 수신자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적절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방송 수신자를 통해서 정상적으로 블루투스가 켜졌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우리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수신자를 만들었으며 그 다음 단계로는 이 방송 수신자를 등록하거나 또는 때에 따라 해제해야 되겠는데, 우리 수업 자료에서 마찬가지로 onStart와 onStop일 때 각각 등록하고 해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onStart와 onStop이 호출되어지는 시점, 즉 callback 되는 시점은 앞서 우리 수업 자료에 있었던 activity life cycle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Ctrl O 버튼을 눌러서 onStart라고 하는 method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onStart라고 하는 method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 시점, 이 onStart라고 하는 method에서 우리가 방송 수신자를 등록할 것이며 onStop이라고 하는 method에서 등록한 방송 수신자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하는 방법은 수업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송 수신자에 대한 이야기 내용은 앞서 우리 수업 자료를 역시 참고해서 적절하게 여러분이 넣으면 좋겠습니다. Action State Changed는 블루투스 장치와 관련돼서 어떤 상태 변화가 있을 때 방송하는 것을 수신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송 수신자를 등록할 수가 있으며 이미 등록된 방송 수신자를 해지시키는 것은 unregister receiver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블루투스가 켜져 있지 않다면 켜도록 요청하고 또 실제로 이제 켜주면 그때 안드로이드 플랫폼이 방송하는 Action State Changed라고 하는 방송을 수신해서 각각 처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위해서 아까 켜져 있었던 블루투스가 켜져 있었던 장치를 다시 끄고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행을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아마 여러분 장치에서는 블루투스 실행 권한을 줄 것인지 묻는 dialog가 열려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예를 선택하게 되어지면 실행 권한을 주는 것입니다. 실행 권한을 줄 경우에 안드로이드 플랫폼은 상태 변화가 되기 때문에 방송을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송 우리는 수신하는 루틴 방송 수신자를 만들어서 넣어 두었습니다. 이제 블루투스가 정상적으로 켜져 있을 테니 이번에는 안드로이드 device와 pairing 되어 있는 다른 블루투스 device 장치들을 로그에 출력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작성했던 그 프로그램에서 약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pairing 되어 있는 원격의 블루투스 장치를 저장하기 위한 set 객체를 위한 변수를 하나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안드로이드 device와 pairing 되어 있는 device를 출력하는 간단한 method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method 이름은 적절히 list paired devices라고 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매우 간단합니다. 앞서 우리가 블루투스 device 객체를 여러 개 저장할 수 있는 set 객체를 위한 devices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 변수에 어댑터 객체에 get bonded device라는 method를 호출하면 이 method는 현재 pairing 되어 있는 device 원격의 블루투스 device 리스트를 return해 줍니다. 이 set 객체에 있는 블루투스 device 객체 하나씩 하나씩 꺼내와서 그 이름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력하는 곳은 뭐 특별한 곳이 아니라 로그에다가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device라고 한 객체는 현재 pairing 되어 있는 원격의 블루투스 device의 이름을 또는 주소를 등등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단 이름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그 이름이 너무 기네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list paired devices라고 하는 이 method를 통해서 pairing 되어 있는 device를 출력할 수가 있는데, 이 method는 연결이 될 때 호출할 것이며, 아니, 사용 가능할 때 호출하도록 할 것이며, 만약에 이 앱이 실행될 때 이미 블루투스 장치가 사용 가능한 상태였다면 방송을 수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험에 사용하고 있는 device와 pairing 되어 있는 장치는 두 개가 지금 pairing 되어 있음을 화면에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pairing 되어 있는 장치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 pairing 된 장치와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통신하는 방법은 우리 수업 자료 서버 클라이언트 쪽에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해서 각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때 서버 역할을 할 블루투스 장치와 클라이언트 역할을 할 블루투스 장치 두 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한 팀에 팀별로 지금 구성되어 있으니 한 팀의 한 학생은 서버 역할을 하는 앱을 작성해 보고 또 다른 학생은 클라이언트 역할하는 앱을 작성해서 상호간 연결을 해보고 데이터를, 간단하지만 데이터를 전송해 보도록 합니다. 이상 간단하지만 블루투스 장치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 한 가지 더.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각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기 전에 상호 간에, 즉 두 개의 안드로이드 device 간 pairing을 하고 나서 실제로 프로그램 작성하고 실행을 해 보도록 합니다. Pairing 하는 방법은 안드로이드 device의 설정에 블루투스 설정하는 화면에서 pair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